와, 십 년, 십 년 만에 와수리 와봤어요. 근데 사실 너무, 아, 십 년 더 됐구나. 한 십, 십삼 년? 십삼, 십삼 년 만에 와봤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이렇게, 이런 게 있었나 싶었는데, 와, 신기하네. 그래도. 오늘 장날인 것 같아요. 아, 주차 금지가 있고, 아, 이제 여기 쪽으로 오니까 약간 옛날, <laughs> 옛날 생각 좀 나는 것 같다. 아, 밥을 먹어야 되는데, 아, 어떤, 어떤 노포 가서 밥을 먹을지 한번. 이게 여기서 이 년 군 생활을 하긴 했는데, 그 뭐죠? 그 뭐야, 지오피에 있어가지고 사실 뭐 잘 나와보지 못했어요, 사실. 아, 내려와서는 거의 뭐 훈련 갔다가 하고 바로 또 지오피 휴가 가고 막 이래가지고. 와, 여기서 내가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여기서 <laughs> 군복 수선했었어요. 통을 진짜 짧게 줄여가지고 그 이등병 때 좀 갈굼, <laughs> 갈굼을 좀 당했던 기억이 나네 갑자기. 아, 씨, 여기 맞아, 여기다. 기억난다 보니까. 시장, 시장에는 근데 뭐 식당보다는 뭐, 어, 그래도 사람들이, 어우, 씨, 뭐야, 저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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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먹어야겠네. 와, 간식이 어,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다, 여기다. 와, 씨, 뭐야 이거. 어. 아, 사진 찍을게요. 어.
아무것도 안 먹고 딴 건 안 먹고 그냥 그거만 있으면 돼요.
어, 저도 국, 국수 하나랑 떡볶이 하나 주세요.
예.
어, 포장이 약봉지 포장이네. 어, 오케이.
어?
네? 아니, 이게 약봉지 포장이에요.
어. 어.
같이 계산할 건데 떡볶이랑 떡볶이 일 인분 사면 돼요? 네. 할머니 떡볶이 맛있어?
어, 자리를 좀 옮겼어요. 저기 주문을 받으셔야 돼서. 어이구, 깜짝이야. 아유, 고맙습니다. 야, 씨. 이렇게 해서 만 원. 만 원입니다. 오. 음. 와. 오. 와, 씨, 국수 미쳤어. 커피도 어, 너무 맛있고. 순대, 순대 뭐 말해 뭐예요, 그죠? 와, 씨, 미쳤네. 음.
아, 싹 다 비었습니다. 어, 배불러. 맛있네요. 역시. 아우, 잘 먹었습니다. 여기 좀 약간 특이한 닭집인데요. 축구 보는 닭. <laughs> 맨유, 맨유 엠블럼이 있는데 리버, 리버풀 엠블럼이 있어. 이거 뭐야? 이거 뭐 하자는 거야? 아, 이 선생님 너무하시네. <coughs> 아, 좋지 않네요. 맨유 화이팅. 아, 이제 시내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장이 섰네. 여기서부터는 좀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피자의 땅이랑 이렇게 여기 회전교차로, 여기서부터는 기억이 좀 나요. 와, 맞아. 와, 여기서 맞아. 버스 여기서 타고 그랬던 적이 있어. 와. 그래서 아마 이 근처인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 피씨방에서, 어, 맞아. 광개토 피씨방 여기. 아, 씨, 여기 이쪽에서 그 뭐죠? <clears throat> 복귀 전에 한 시간 때우고 그랬던 것 같아. 너무 들어가기 싫어가지고. 와, 다 옛날 얘기구만. 와, 역전 할머니 맥주도 있네. 그래서 중국집에서도 뭐 짜장, 짜장면 같은 거 먹고 그랬었죠. 맞아, 여기 기억난다. 와, 저기 삼성군장. 저기는 진짜 무조건 알죠. 미래사. 여기는 사실 안 가본 것 같고. <clears throat> 맞아, 맞아. 그래, 여기 와스터미널. 맞네. 와스터미널. 와, 씨, 여기, 씨. 와, 와스터미널.
여기서 이제 버스 타고 내려서, 맞아, 진짜 기억난다. 와, 여기서 오버로크 쳤죠. 오버로크 쳤, 치고 뭐, 뭐 사고. 와, 여기 진짜 여긴 기억난다. 콜택시, 여기도 콜택시도 좀 부르고. 지금 들어가면 좀 맞아, 이 편의점에서도 뭐 많이 샀었던 거, 샀던 것 같은데. 와, 옛날 생각나네요. 와, 와, 진짜 옛날 생각난다. 와수리 그러면은 좀 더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어, 여기 가게 이름이 취사장이에요. 아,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잘 안 먹고 싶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은 와, 돌아다녀 봤는데 작네. 되게 작네요. 예전엔 잘 몰랐는데 그때는 여유가 없어서 이 잘 안 보였나? 지금 보니까 엄청 작아요. 저희, 저희끼리 뭐 와수베가스다 뭐 이런 얘기 엄청 했었던 것 같은데, 와, 저분은 주차 잘하시네. 방금 하신 것 같은데. 아, <clears throat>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걸으니까 좋네요. 옛날 생각도 나고.
그래 맞아.
이제 다시 차 있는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뭔지 아세요? 투썸입니다. 저는 <laughs> 커피 한 잔 딱 사들고 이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하...